사이즈가 이거 얼마짜리?
1200인가?
이게 동일 것 같은데?
맞아요. 대자 사면 상품으로 주는 거예요, 이거.
오.
야, 서비스로 좌대를 하나 준단 말이야? 위에 상판도 공유하고.
네, 상판도 공유해야죠.
상판도 어차피 맞아요.
네, 같은 거니까.
예.
그냥 두 개로 다 쓸 수 있네.
예.
동시에는 깝깝해서 막 수천화수로 한다는데, 여기 정도를 다 잘라놓은 거야, 풀을.
깝깝하죠.
아우.
무릎 정도를.
최형민님의 좌대 피기. 예. 이거 피는데 몇 분 걸립니까?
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5분이요? 아, 뒷다리는 쇼다리.
예. 아니, 다리를 따로 안 사가지고 추가로 사야 되는데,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데만 다니고 있습니다. 어지간하면 이걸로 기본 다리로 다 할 수 있어요. 어지간하면.
수중전 하시려면 앞뒤로 다 롱다리가 필요하고.
네, 맞습니다. 01 Great X. 여기 옆에 써 있어요, 보면은.
어디. 아, Great X. 아, Great. 아, 그건 앞다리.
예.
아, 우린 이거 못해. <laughs> 아, 싫어. 힘들어서.
아, 근데 자리가 저기 좀 앞으로 나가야 저 앞까지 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지금 별로 안 덥잖아요, 지금.
예, 지금 이게 이 프레임만 해가서 들어가서 상판 깔으니까 그게 편하더라고, 보니까. 짱짱하긴 하겠다. 예. 아, 저기,
제누리님.
예, 제누리님. 뭘 많이 들어와야 한 50cm겠지, 뭐.
그러니까 다리를 여기까지만 나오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
예. 깊어. 예, 됐어. 그 정도. 예. 요건 상판은 다 큰 좌대고 작은 좌대고 다 사이즈가 같은가 보구나. 같은.
맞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여기 4장 들어가고 큰 자대는 12장.
다 호환. 12장 들어가고.
예.
좌대 이 정도 갖고 다녀야지. 한 이틀 있다 가셔야지, 이틀 있다.
안녕하세요.
차를 어디다 돌려야 돼? 차를 순서대로.
뭐 끝난 거지, 이제.
끝났습니다.
예, 옆에 그거 조이면 되고. <laughs> 요염하게. 예.
안녕하십니까.
네. 아, 오늘 낚시가 편하겠어. 일단 그거 피는 데까지만 힘들지.
그렇습니다.
네.